첫 번째 코너는 오피니언 리더입니다. 학우들의 다양한 의견과 삶의 이야기 들어볼 텐데요. 경희대학교 대학주보를 통해서 학우들의 목소리부터 들어볼게요. 어, 먼저 사설입니다. 제목은 코로나십구로 무너진 학생사회, 선거로 복구할 때다. 어, 최근에 있었던 미국 대선 결과와 대학 내 선거를 연관지었는데요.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미국이 돌아왔다고 선언했다. 바이든의 선언은 그의 선거 전략과도 맞닿아 있다. 그는 대선 기간 줄곧 미국의 정신을 복구하자는 슬로건을 내세웠다. 올해 미 대선 투표율은 백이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바이든 당선인은 역대 후보 중 사상 최고 득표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 말 그대로 민주당 지지자들의 대역전 승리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국가적 재난 사태 속에서도 투표 열기가 뜨거웠던 것은 이 때문이다. 그런데 총학생회 선거를 앞두고 있는 경희대학교의 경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투표율이 낮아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에 대한 우려를 나타냈어요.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도 총학이 학생 자치를 이뤄낼 것이란 기대감은 한없이 낮아진 상황이다. 특히나 비대면 수업으로 학교에 발을 들이지 않는 학생들은 총학을 마주할 일도 없다. 그들은 총학이 어디서 무슨 일을 하는지 알 턱이 없다. 상황이 이런데 투표욕을 기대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 코로나십구 핑계를 대지 않더라도 총학 선거 투표율은 대체로 낮은 편이었다. 코로나십구로 학생사회는 많은 고초를 겪고 있다. 그러나 무력함에 동조해선 안 된다. 오히려 학생사회를 대변하는 총학으로 하여금 이를 개선할 수 있도록 독려해야 할 때다. 마치 바이든의 선언과 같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무너진 학생사회를 복구하자고 말하는 총학을 지지해 주어야 할 일이다. 그들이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으려면 투표를 통해 조직의 정당성을 부여해 줄 필요가 있다. 후보자들은 내년에도 비대면 체제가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한 공약을 내세워야 한다. 비대면 상황 속에서도 구성원들의 이해와 기대를 충족시켜줄 대안을 고민해야 한다. 유권자들은 이러한 후보들의 공약을 철저하게 검증하는 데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또다시 잃어버린 일 년을 보내야 할지도 모른다. 총학선거의 의의와 역할은 전국의 모든 대학들에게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내용이라 한번 읽어봤고요. 이어서 칼럼 보겠습니다. 네, 김창호 기자의 칼럼인데요. 가수 홍진영 씨의 논문 표절 의혹에 대해서 쓰고 있는 글입니다. 공정의 시대 어떤 내용인지 들어볼게요.
너무나도 무책임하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는 옛말과 무엇이 다르단 말인가? 표절하지 않았다면 당당히 시비를 밝혀야 할 것이고 표절이 사실이라면 응당 학위 취소가 마땅하다. 어느 때보다도 공정이 중요한 요즘이다. 유례없는 취업난과 무한 경쟁 사회에서 이는 예견된 결과였을지도 모르겠다. 모두가 걸어서 산을 오르기로 약속했는데 누군가 그릇된 방법을 사용한다면 지금 우리가 느낄 감정은 분노다. 부정을 쉬쉬하고 눈 감아주는 시대는 끝났다. 네, 계속해서 또 다른 칼럼입니다. 네, 이번에는 박창원 기자가 썼네요. 진실을 보는 눈 읽어볼게요. 세계보건기구는 올 일월부터 삼월까지 전 세계에서 최소 팔백 명 이상이 코로나십구 관련 가짜뉴스로 사망했다고 밝혔다. 극독인 메탄올을 마시면 코로나십구를 예방할 수 있다던가 헤어드라이기 바람을 가까이에서 맞으면 바이러스를 소독할 수 있다는 등의 가짜뉴스가 나돌았기 때문이다. 현대경제연구원은 이천십칠 년에 가짜뉴스의 경제적 비용 추정과 시사점을 발간했다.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 뉴스 중 가짜뉴스가 일 퍼센트일 때 이로 인한 경제적 비용은 연간 약 삼십조 구백억 원에 달할 것이라고 했다. 가짜뉴스는 단순하게 사실을 혼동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사람의 목숨을 위협하기도 하고 심각한 경제적 손해를 일으킨다고 지적했는데요. 마무리 발언도 읽어보도록 할게요. 진실을 바라보는 눈을 뜨기 위해서는 진실에 가장 가까이 접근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데이터가 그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정보가 범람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직접 데이터를 찾아보며 해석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만 세상을 바르게 보는 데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한다. 독자를 위해 바른 정보를 전달하는 기자가 되도록 노력하며 그 과정을 도울 것이다. 네, 이제 충북대 신문 학우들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온고지신이라는 짧은 제목의 사설이 보이는데요. 코로나십구로 변화된 대학 교육의 모습에 대해서 쓰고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는 그 특성상 대형 강의로의 확대가 가능하다. 강의실도 필요로 하지 않다. 즉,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다. 이전에는 온라인 강의에 대해 접근하기가 힘들다고 여겼는데 코로나십구 사태는 학생에게도 교수에게도 학교에게도 온라인 강의가 생각보다 간단하며 장점이 많다는 것을 보여줬다.
온라인 교육의 장점이 밝혀진 이상 대면 수업이 가능하게 되더라도 온라인 강의와 비대면 접촉은 이전에 비해 확대될 것이다. 만약 현 시점에서 대학 교육에 대해 고민하지 않는다면 시대적 흐름에 따라 변화돼가는 교육 환경을 무비판적으로 뒤쫓아가게 되지 않을까 걱정된다. 마치 근대화의 물결 속에서 방향을 잡지 못하고 이리저리 휩쓸리다 식민지로 전락한 대한제국처럼 말이다. 지금까지의 교육은 교실에서 선생님이 가르치면 학생들은 배우는 것이었다. 그 교육은 학생에게도 선생에게도 일방적이며 수동적일 수밖에 없다. 온고지신이라는 말이 있다. 옛것을 익혀서 새 것을 안다는 뜻임을 모두가 안다. 앞으로 대학 교육이 현실에 휩쓸려 표류하지 않기 위해서는 온고지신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된다. 네, 계속해서 충북대 신문의 칼럼입니다. 박채연 편집국장이 쓴 동심으로 살 수 있는 세상인데요. 어린 시절 크리스마스를 손꼽아 기다리던 기억, 놀이동산에 가고 싶어 했던 기억, 또 작은 것에도 감동하던 모습을 떠올리면서 쓴 그런 칼럼입니다. 박채연 기자가 말하는 동심은 무엇일지 살펴볼게요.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제 크리스마스를 기다리지 않는다. 하늘에서 내려오던 새하얀 눈은 이젠 시쳇말로 그저 예쁜 쓰레기라 생각하게 됐고 생일과 크리스마스를 꼭 가족과 보내지도 않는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빈센트를 좋아하던 아이는 점점 경쟁에 익숙해지면서 따뜻한 것보다는 차갑고 서늘한 것에 익숙해졌다. 이러한 과정을 누구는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그것이 어른이 살아가는 현실이라고 말한다. 누구에게나 어린 시절이 있다. 어린 시절의 추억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내가 아는 사람 대부분이 그 시절을 그리워한다. 아마도 지금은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 시절이 그리운가 보다. 어린 시절처럼 살지 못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큰 이유는 경쟁에서 이겨야만 행복할 수 있다라는 잘못된 믿음 때문이 아닐까 한다. 이 잘못된 믿음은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서로 불신하게 만들어 결국에는 모두를 불행하게 만들 것이다. 경쟁 대신 서로를 배려하고 도와주며 함께 성장할 때 더 행복할 수 있다는 믿음이 널리 퍼져 동심을 간직한 어른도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면 좋겠다. 어른이 되어도 동심을 잘 간직하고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꿈꾸는 동심 같은 예쁜 바램을 담은 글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홍지혜 기자가 쓴 진정한 포스트 코로나 세대 읽어볼게요.
사실 기자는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철저하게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취재를 시작했다. 코로나십구가 조성한 사회적 공포감을 경감시켜줄 것은 빈틈없는 방역지침 이행이라고 생각했기에 이를 전달하는 것이 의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취재를 하면 할수록 처음과는 다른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방역의 책임이라는 화살을 누구에게 겨눌지 고민하게 되는 자신을 보면서 의문이 든 것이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검열이 아닌 신뢰와 연대라는 생각이 들었다. 물론 방역수칙 준수는 중요하며 이를 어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제재는 필요하다. 방역의 중요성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다. 지금 우리의 감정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다. 방역이 중요하다는 것은 반론의 여지가 없는 원칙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내용 계속해서 들어볼게요. 서울대 유명순 보건대학원 교수의 코로나 국민인식조사에 의하면 사람들은 코로나십구 감염 자체보다 확진됐을 때 받을 비난과 피해를 더 두려워한다고 한다. 확진자 동선을 공개하거나 발생을 알리는 기사에 달리는 댓글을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결과다. 확진 판정을 받은 콜센터 노동자가 왜 새벽부터 녹즙을 배달해야 했고 왜 재택근무가 불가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한 채 알아서 조심했었어야지 라고 쉽게 비난한다. 기자는 노인 확진자 동선 알림 게시글에 달린 댓글을 아직도 기억한다. 노인네가 왜 이곳저곳 버스를 타고 쏘다니느냐는 내용이었다. 다소 진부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방역과 함께 사회적 연대와 상처에 대한 치료다. 우리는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살아갈 뉴노멀 세대이기 때문이다. 결국 나의 생활 반경도 이웃이 어떤 바이러스에 감염됐느냐에 따라 바뀔 수밖에 없으므로 가까운 이웃에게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이다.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이를 인지하고 있다면 진정한 의미의 준비된 포스트 코로나 세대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방역과 더불어 사회적 연대와 공감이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는 글이었네요. 대학 주보 그리고 충북대 신문 학우들의 이야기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오피니언 리더였습니다.